안녕하세요, 다이치사장입니다. 오늘은 총을 갖고 있을 때 제식에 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 전에 그 저는 밀덕이 아닌데요. 왜 이 발크식 소총에 거스건을 갖고 있는지라는 질문을 받았거든요. 그게 바로 어, 집에서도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산 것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자위대를 갔다 온 예비 자위관보라는 제도는 이거는 주로 대학생들이 지원을 해서 시험에 합격하면은 육상처리에서 삼 개월 훈련을 받고 어, 그리고 그대로 부대에 가는 게 아니라 예비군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제도였거든요. 그래서 어, 훈련은 월요일부터 그리고 금요일 저녁까지 있고, 그리고 금요일 저녁에는 또 집에 돌아가서 일요일 저녁까지 다시 출두를 한다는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어, 금요일 저녁도 어, 일요일 오전 정도까지는 어, 집에서 그냥 쉴 수가 있는데요. 그때 집에서도 연습을 하고 싶으면 역시 의상이라든가 그런 것으로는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저는 이, 이것을 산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교도 어, 예비자위관보에 이런 것을 산 것은 저밖에 없어서 어, 모범적이라고 해주신 것을 지금도 기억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발크식 소총을 갖고 있을 때 어, 제식을 하려고 합니다. 주도계. 이 주도계의 자세는 총은 이쪽에 넣는 거 아니라 이쪽에 넣는 것입니다. 주도에 이게 기본 자세입니다. 차렷의 자세입니다. 총을 갖는 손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야스메 기오스케 세레츠 야스메. 옆에서 보시면은 야스메 기오스케 세레츠 야스메. 이게 뒤에서 보시는 게 가장 차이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야스메 이렇게 세레츠 야스메. 그러니까 야스메는 손이 한번 내립니다. 그리고 총은 쉬어 자세를 할 때는 이렇게 앞에 내립니다. 자, 그럼 경례를 합니다. 깨레. 소총을 갖고 있을 때 경례는 이 손가락의 제일 간절이, 간절이 총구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래. 다음은 니나의 츠츠입니다. 이거는 이동을 할 때 총을 갖는 그거입니다. 니나의 츠츠. 이 자세를 하고 있을 때도 어, 경례가 있습니다. 끼레 나오래 끼레 나오래 니나의 츠츠 나오래.
사사게 츠츠 이, 니 다테 츠츠 다시 이런 식으로. 이거 일본어로 카마키리라고 하는데 카마키리를 이미지해서 해라는 말을 조언을 자주 받았습니다. 카마키리 인간이 되라고 이렇게. 이거는 지금 총권이 없으니까 할 수가 없는데 스케텐라고 하면은 여기에 총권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을 손을 반대쪽에서 이렇게 하고 어 그리고 총을 갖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사실 저도 많이 잊어버렸습니다, 이거는. 즉, 땡땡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약실 확인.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 모토에 츠 단파츠니して撃発 그리고 고건引いてダストカバーを閉めて安全装置に戻して 다음은 아무 말 없이 하겠습니다. 즉, 땡땡 모토에 츠. 근데 실제로는 그 이게 기본 동작이고 진짜로 점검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즉, 땡땡. 네, 여기서 약실을 확인하고 어, 전류가 자 그러면은 그 각 부품이 있는지 확인이라고 하니까 아, 이런 식으로 각 부품을 보고 어, 어디 어디 여시 어디 어디 여시 어디 어디 여시 라는 식으로 확인을 하고 어, 그리고 모토에 이, 이 동작은 똑같이 합니다. 어, 네. 근데 여러분 사실 그 이건 좀 별명인 것 같은데요. 저는 중사라고 해도 이거는 입영이 된 후에 제가 한국말을 할 수 있어서 그 내년에 중사가 된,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부사관 학교 같은 곳은 안 갔으니까 실제로 자위관들이 제가 한 동작을 하면은 더 멋있게 합니다. 저는 진짜 쓰레기 같은 그냥 명예 중사 같은 느낌이니까요. 어, 실제로 이런 것은 찾으시면 더 멋있게 하고 있는 전 레인저 그런 분들 계시니까요. 더 멋있게 연습을 하고 싶은 분은 그런 영상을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